안녕하십니까. 주식 투자로 평생 돈벌이를 준비해드린 마이웨이스탁입니다. 우리가 왜 주식에서 일반 투자자가 대부분 다 실패하는가? 그 말이죠. 주식 투자를 안 하고 도박을 하기 때문에 대부분 다 망합니다. 무슨 얘기냐 하면은 대부분 일반 투자자들은 당연히 주식은 <clears throat> 전문가한테 의존해야 된다 이렇게 생각하고 있잖아요. 근데 전문가한테 의존 투자 요거는 종목 추천받아 매매하는 건 도박입니다. 그래서 실패하는 겁니다. 홀로서기를 못하니까 실패하는 거거든요. 홀로서기가 바로 투자입니다. 왜 전문가한테 의존하는 게 도박인가? 그 이유를 제가 설명을 드릴게요. 먼저 주식의 속성을 보면은 확률 게임입니다. 지금 사면은 100% 오르고 지금 팔으면 100% 떨어진다. 그런 투자 기법 이 세상에 없습니다. 다만 지금 사면은 상승 확률 높다거나 지금 팔면은 하락 확률 높다거나 확률상 기준밖에 없습니다. 세상의 모든 그 확률 게임, 주식 투자를 포함해서요. 이 확률 게임에서 성공하는 방식은 딱 한 가지입니다. 자가 체험을 하면서 감각을 습득을 해야 성공할 수가 있습니다. 근데 전문가 종목 추천받아 매매하는 것은 자가 체험이 아니고 그 전문가 체험입니다. 그래서 안 되는 거예요. 안 되는 걸 하려고 하니까 그게 도박이죠. 그 다음에 감정이 개입이 됩니다. 만일에 여러분들 100% 오르고 100% 떨어지고 그런 투자 기법을 안다고 생각을 합시다. 있다고 칩시다. 그러면 그 기법에 따라서 여러분이 전 재산을 팔아가지고 어떤 한 종목에 몰빵 매수를 했습니다. 어때요? 밤에 불안할 것 같습니까? 전혀 그렇게 생각할 필요가 없죠. 왜? 100% 오르게 돼 있잖아요. 하지만 현실은 그런 게 없습니다. 그래서 내가 피 같은 돈을 투자해서 어떤 주식을 매수하려고 하면은 망설여집니다. 왜 망설여질까요? 하락에 대한 공포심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거 혹시 매수하고 나서 떨어지면 어떡하나. 그래서 망설이다 보면 주가는 올라가게 되고 쳐다보고 있다가 덜렁 뛰어들면은 단기 꼭지, 장기 꼭지가 돼버립니다. 그리고 내가 주식을 보유하고 있을 때는 한없이 더 올라갔으면 하는 탐욕이 생기기 때문에 또 제때 매도를 못해요. 또 하락할 때는 본전에 대한 미련, 또 손실에 대한 미련 때문에 제때 매도를 못하죠. 그뿐입니까? 내가 주식을 보유하고 있을 때 매도하려고 하면은 혹시 그 팔고 나서 올라가 버리면 어떡하지? 그런 미련 때문에 또 제때 매도를 못해요. 그래서 주식 투자라는 게 그 속성이 확률 게임이기 때문에 매매할 때는 반드시 먼저 앞서버리는 게 공포, 탐욕, 미련의 감정입니다. 여러분이 감정을 극복하는 방법을 모르면은 이 세상의 모든 주식 투자법 전부 무용지물입니다.
전문가 할애비가 와도 안 되게 돼 있습니다. 그런데 감정이라는 것은 누구도 대신해 줄 수 없잖아요. 본인만이 극복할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전문가한테 물어볼 때는 이 모든 걸 전문가가 해주는 걸로 착각하거든요. 그래서 안 되는 겁니다. 전문가는 여러분의 감정을 대신 극복 못 해줍니다. 안 되는 걸 하려니까 그게 도박 아니에요. 딴 거 있습니까? 그래서 도박입니다. 그래서 결론적으로 주식 투자는 내가 종목을 매수할 때 종목을 스스로 선택하고 매매점을 100% 스스로 판단해내지 않으면은 지극히 성공하기 힘듭니다. 요게 인정하고 싶지 않지만 주식시장의 불편한 진실입니다. 요걸 무시하기 때문에 다들 실패하는 거예요. 무시하니까 그 도박이죠. 예. 자, 그런데 문제는 아니 이렇게 주식시장이 복잡하고 어려운데 어떻게 이 일반 투자자 보고 홀로 다 서라고 하느냐. 종목도 2000개 넘는 데서 다 골라내야 되는데. 예, 맞습니다. 쉽게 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전 종목도 쉽게 검토하는 방법. 내가 쉽게 판단해낼 수 있으면 될 거 아니에요. 자, 지금부터 도박이 아니고 투자를 어떻게 해야 되는가 본격적으로 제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우선 말이죠. 여러분이 알고 있는 기존 투자법은 예측을 전제로 하는데 이게 하나의 일반 투자자이나 도박이나 마찬가지입니다. 무슨 얘기냐 하면은 이건 주식 투자는 기업에 투자하는 거다 이렇게 전제를 하고 있거든요. 이 말은 맞습니다. 그러나 현실적으로 일반에게는 맞지 않습니다. 대부분 일반 투자자에게. 왜냐하면은 이거는 기업에 투자하는 게 기업의 주가를 전망하기 위해서는 수많은 정보를 수집 분석을 해야 됩니다. 이게 너무 어렵고 복잡하니까 안 되는 겁니다. 무슨 얘기인가? 주가에 영향을 미치는 정보라는 것은 굉장히 많습니다. 우선 크게 나눠서 두 가지죠. 기업 내적인 재무제표 관련 수백 가지 넘습니다. 전부 수집 분석 다 해야 돼요. 외부 정보 수만 가지가 넘습니다. 마찬가지로 수집 분석 다 해야 됩니다. 일반 투자자가 무슨 수로 다 합니까? 너무 어렵고 복잡하잖아요. 그러니까 전문가한테 묻는데 <laughs> 여러분 전문가요. 이 정보 극히 일부분 가지고 떠들 뿐입니다. 뭐 TV에 나오니까 대단한 것 같습니까? 예, 마치 장님 코끼리 만지기듯이 하니까 안 되는 거죠. 예, 이렇게 복잡하고 어려우니까 안 되는 겁니다. 그럼 이렇게 어떻게 그럼 이걸 홀로 서라는 얘기인가? 예, 그래서 여러분 시각을 바꾸면 되는 겁니다. 생각을 바꾸세요. 지금 주식 투자는 기업에 투자한다. 여러분 이렇게 알고 있지 않습니까? 요것을 주식 투자는 게임하는 걸로 바꿔버리세요. 게임은 상대방이 있죠. 싸움하고 전쟁하는 거 아닙니까? 전쟁에선 승자와 패자가 있습니다. 그걸 결정하는 건 뭡니까? 힘이잖아요. 파워. 그렇죠? 그렇다면은 주식시장에서 힘은 과연 뭘까? 그건 바로 빠른 정보력, 정확한 분석력, 대규모 자금력입니다. 이걸 지니고 있는 게 바로 큰손입니다. 선도 세력이라고도 하죠. 자, 여러분이 이 점에 주목을 하시면은 주식시장을 아주 단순하게 파헤칠 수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주식시장은요. 주식시장은 강자인 큰 손이 정보와 심리를 이용하여 약자 일반을 일방적으로 잡아먹는 전쟁터다. 한마디로 이렇게 딱 정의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이 알고 있는 불특정 다수가 참여하는 수많은 투자자가 있는 복잡한 주식시장이 아니고 아주 간단합니다. 주식시장이 여러분 두 사람밖에 없습니다. 강자와 약자. 그리고 강자는 큰 손이고 약자는 일반입니다. 강자와 약자의 싸움에서는 약자가 질 수밖에 없잖아요. 그래서 일반이 지는 겁니다. 여러분 전 세계 400년 넘는 주식 역사에서 왜 일반 투자자는 대부분 다 실패했을까? 그건 우리 한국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지금도 마찬가지고. 이유는 간단합니다. 강자와 약자의 싸움터에서 일반은 약자니까 질 수밖에 없어요. 한마디로 말해서 일반 투자자는 주식하면 안 됩니다. 하지 말아야 돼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는 주식에서 돈 벌고 싶다. 그러면은 생각을 바꾸세요. 예, 생각을 바꾸면 불가능은 없어지는 겁니다. 무슨 얘기인가? 지금 보면은 큰 손과 일반이 주식시장에서 정보 투자로 정면 대결하고 있잖아요. 이건 백전백패입니다. 왜? 정보에서 큰 손은 절대 강자, 일반은 절대 약자니까요. 그래서 이 대결 구도를 피하세요. 깨버리고 빠져나와 가지고 파워 분석 프로가 되세요. 그러면은 큰 손과 동행할 수 있습니다. 무슨 얘기냐 하면은 큰 손을 이용하자는 얘기죠. 즉 큰 손 등에 올라타 가지고 큰 손이 매수할 때 따라 사고 매도할 때 따라 팔면 되는 겁니다. 이게 바로 파워 분석법입니다. 이렇게 파워 분석법으로 하면은 주식 투자가 아주 쉽고 간단해서 누구나 성공 가능성이 높은 겁니다. 물론 이제 약간의 학습과 훈련은 있어야 되겠죠. 그거 없이 뭐 성공하는 건 없잖아요. 이건 한마디로 남녀노소 가방끈 길이 아무 관계없이 쉽게 할 수가 있습니다. 아, 그래도 나는 재무제표도 볼 줄 모르는데 걱정하지 마세요. 재무제표, 경제학, 회계학 싹 다 필요 없습니다. 무시하세요. 전부 다 거기에 몰입하다가 다들 실패하는 겁니다. 예. 그래서 너무 쉽고 간단한데 문제가 한 가지 있습니다. 큰 손이 눈에 보여 따라가든지 할 거 아니에요. 맞습니다. 방법이 있습니다. 이 주식시장에는 말이죠. 다행히 그때그때 거래하는 매매 동향, 즉 거래량과 주가 움직임을 표시하게끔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큰 손은 덩치가 크잖아요. 그래서 큰 손이 매수 매도할 때는 주가와 거래량 움직임이 독특한 특징을 대부분 다 보이게 되어 있습니다. 그걸 포착해 나가는 겁니다. 이렇게 파워 분석법으로 주식 투자를 하게 되면은 여러분이 지금까지 골머리 앓았던 이 재무제표 관련 수백 가지, 외부 정보 수만 가지, 이거 싹 다 필요 없습니다. 무시해버리세요. 예. 대신에 딱 세 가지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주식시장에서 영원히 변치 않는 세 가지 법칙.
첫째, 힘센 자 이기게 되어 있습니다. 큰 손이 이기게끔 되어 있습니다. 정보 빠르고 돈이 많은, 그리고 투자 목적은 저가 매수 고가 매도입니다. 큰 손 역시 마찬가지예요. 그리고 주가는 오르고 내림을 반복하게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기존 방법에서 왜 주가가 오릅니까? 그런 호재가 있으니까 오르죠. 왜 내립니까? 악재가 있으니까 내리죠. 그래서 여러분들 호재, 악재 정보 찾아서 하루 24시간, 1년 365일 휴일이고 명절이고 제대로 즐기지도 못하면서 주식 때문에 골머리 앓는 거 아니에요. 빠져나오세요. 파워 분석법으로 바꿔버리면 아주 쉽습니다. 왜 주가 오릅니까? 큰손 사니까. 왜 내립니까? 큰손 파니까. 예, 그 큰손 움직임만 포착해 가면 됩니다. 어때요? 1, 2, 3번 이해하기 쉽죠? 외우지 못할 분 없을 겁니다. 여기서 모든 매수 매도 기준 종목 선정 방법이 나오게 되어 있습니다. 물론 요걸 이제 실전에 응용하는 거는 조금 배워야 되겠죠. 예, 그걸 배울 수 있는 게 바로 홀로스키 파워 분석법 실전편 강좌입니다. 요건요, 마이웨이스탁.com 들어오시든가 네이버에서 마이웨이스탁 검색해서 들어오시면 됩니다. 들어오시면 먼저 실전편 앞에 입문편이 있습니다. 그 입문편부터 보시고 실전편을 보셔야 되는데 지금 이 방송 자체가 입문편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바로 실전편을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나는 주식 초보인데 이제 주식 처음 하려고 하는데 이거 실전편 강좌 이거 어려워서 이해하겠나, 전혀 걱정할 필요 없습니다. 누구나 다 쉽게 이해할 수가 있습니다. 왜 그런지 아세요? 여러분이 기존에 알고 있는 건 이 복잡한 재무제표 수백 가지, 외부 정보 수만 가지, 이걸 기반으로 기법을 만들었으면 여러분 1년 내내 가도 안 됩니다. 그러나 요게 아니잖아요. 이 복잡한 게 아니라 아주 간단한 세 가지 3대 불변의 법칙, 요걸 바탕으로 만들었기 때문에 누구나 요거는 쉽게 여러분 이해할 수 있잖아요. 그래서 요걸 쉽게 여러분들이 이해할 수가 있습니다. 더욱이 중요한 것은 학습을 하고 내가 스스로 한번 실전에 응용하는 훈련을 해봐야 돼요. 사람들은 다 그걸 안 하고 뛰어들거든요. 그러니까 전문가한테 물어가지고 다 하다가 도박이니까 다 실패하는 겁니다. 요 마이웨이스탁 자체 라이브 방송국이 있습니다. 라이브 방송 실전 훈련 방송. 요거는 말이죠. 실제 움직여가는 주식을 여러분이 이 시점에서 사고 팔고 보유하고 관망한다. 전부 스스로 표시하게끔 돼 있고, 그리고 주가 움직이면 자동적으로 평가받잖아요. 그때마다 왜 제가 이걸 사고 팔고 보유하고 관망해야 되는 거 전부 설명을 해드립니다. 마치 자동차 도로 연수 받듯이 아주 재밌어 합니다. 아주 쉬워요. 예. 그러니까 이거 여러분 실전 훈련 방송 받게 되면은 지금까지 여러분이 전문가한테 종목 추천받아 매매하던 걸 돌아보면은 등골이 오사하다 그럽니다. 도대체 내가 뭘 믿고 저 사람들 비싼 돈까지 줘가면서 함부로 그 추천하고 매매하고 상담을 했던가. 예. 이거 하고 나면은 미안하지만 종목 추천 전문가들 전부 다 여러분 알로 보이게 되어 있습니다. 그건 여기 배우시는 분들이 전부 증명을 합니다. 예. 다 필요 없어요. 주식시장에 무슨 전문가가 필요합니까? 그냥 큰 손과 프로만 존재할 뿐입니다. 예. 일반은 봉이 되는 수밖에 없죠. 그건 도리가 없습니다. 예, 먹이 사슬에서. 자, 그래서 이렇게 하는데, 요걸 한번 배워버리면은 이게 평생 돈벌이가 돼버립니다. 왜 평생 돈벌이가 되느냐 하면은 요건 주식시장 3대 불변의 법칙, 주식시장에서 영원히 변치 않는 법칙을 바탕으로 했잖아요. 자본주의가 망하지 않는 한 주식시장 열리게 되고, 주식시장 열리게 되면은 주가는 항상 오르내림을 반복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건 한번 배워버리면은 평생 돈벌이가 된다, 그런 얘기입니다. 예. 그리고 지금 여러분들 100세 시대라 그러는데 벌써 120세대라 그러죠. 이게 축복입니까? 재앙입니까? 사람에 따라서 다를 겁니다. 하루하루 고달프고 힘들면은 거의 결코 축복일 수가 없죠. 지금 퇴직하신 분들, 그리고 주부로 계시는 분들, 기존 주식 투자법으로 주식하면서 굉장히 골치 아픈 분들 많죠. 여러분 미안하지만 그거요, 주식 투자하시는 게 아니고 주식 지옥에 갇혀 있는 겁니다. 빠져나오세요. 그 남한테 얘기를 물어보고 내가 100% 판단할 자신이 없는 그거는 도박입니다, 여러분. 예. 도박하니까 지옥에 갇혀 있는 거죠. 빠져나오세요. 이 홀로스키 파워 분석법 해버리면 여러분 스스로 쉽고 간단하게 여유를 가지고 해나갈 수가 있습니다. 지금 직장 다니시는 분들, 전문직에 종사하고 그리고 자영업에 종사하시는 분들, 예, 특히 의사분들도 지금 이제 의사분들도 많이 배우기 시작을 해요. 이제. 예. 왜냐하면 의사분들이 여기 서울 강남에 한 유명한 분인데 이게 뭐 주식에 이렇게 들어가지고 몇십억 날리고 보니까 환자 진료를 안 해요. 오후 3시 반까지. 그러니까 병원도 안 되지요. 예. 여러분 얼마나 비참한 일입니까? 예. 약사분들도 그래, 그런 분들이 많아요. 예. 그렇게 하지 마. 변호사분들도 그렇습니다. 그러지 마시고 지금 그 직장 다니시고 자영업에 종사하고 전문직에 종사하시는 분들 기존 주식 투자법으로 하니까 그렇게 되는 겁니다. 낮에 일도 제대로 못하고 골치 아프잖아요. 예. 그 오죽하면 직장 사표 내버리고 주식 투자 전업에 뛰어들겠습니까? 여러분 절대 그렇게 하지 마세요. 직장 사표 내고 주식에 전업 투자 뛰어들면은 99.9% 반드시 망합니다. 제 얘기 꼭 주변에 그런 사람이 있으면 전해주세요. 절대 안 됩니다, 여러분. 인생 망가지는 지름길입니다. 예. 황천길 가는 마지막 문턱이에요, 그게. 절대 그렇게 하지 마세요. 예. 이 파워 분석법으로 바꿔버리면은 낮에 여러분이 무슨 일을 하든지 열심히 충실하면서 주식도 잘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의사분들이 막 들어오고 있는 거예요. 예. 의사분들 주식 많이 하거든요. 예. 다른 전문직 마찬가지입니다. 뭐 직장인들 말할 필요도 없고요. 예. 그래서 예, 이걸로 바꿔버리면 쉽게 재미있게 즐기면서 할 수가 있습니다. 두 마리 토끼 잡는 게 가능한 거니까, 예, 이번 기회에 여러분들 정말 제발 도박하지 마세요. 전문가 의존 투자는 도박입니다, 여러분. 예. 내가 100% 알고 하는 방법이 지금까지는 너무 어렵고 복잡하다. 그런 그 고정관념, 선입관 때문에 다들 홀로서기를 못한 거거든요. 여러분이 마음대로 홀로서기 할 수 있으면 왜 내가 남한테 쓸데없이 고개 숙이면서 할 수가 있습니까? 제가 증권TV 한 번씩 보면 한숨이 나와요. 그 나이 드신 여성, 남성 투자자들이 무슨 조카빨, 아들빨, 손자빨밖에 안 되는 사람한테, 그 전문가는 사람한테 종목 한번 뭐 상담받고 이런 걸, 아, 예, 예, 감사합니다. 아이고, 미안하지만 정신 좀 차리세요. 예. 왜 여러분이 그런 노예식의 주식 투자를 합니까? 여러분이 이거 한번 배워버리세요. 예, 배워버리면은 내 자신의 능력이 얼마나 크다는 걸 여러분 스스로 깨닫고 있습니다. 여러분 자신의 잠재 능력, 그걸 개발하세요. 남녀노소 가방끈 길이 아무 관계 없다 그랬잖아요. 예. 이거 배워보시게 되면은 실전훈련 받고 나서 딱 생각하면은 내가 얼마나 어리석었다는 걸 깨닫게 되어 있습니다. 전문가한테 의존 투자하는 거. 예. 이번 기회에 여러분들 이 평생 돈벌이 기술 확실하게 한번 익혀보시고 도박하지 마시고 투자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